북핵 이 카드는 또 안 돌았는데. <laughs>
원래 레이드 할 때 그런 거야.
아, 북핵 이 카드 돌아야 돼. <laughs> 개 싫어. 아, 너무 귀찮아.
<laughs> 인정. 돌진.
와, 이 돌았네 이거. 삼백육십.
어, 뭐야 이거.
<laughs>
뭐지?
일단.
하고 놓기. 괜찮아, 우리 딜이 부족한 게 아니니까 괜찮아. 괜찮겠죠?
네.
회오리? 한 번 더 주죠. 또 스탑.
네.
버블.
아, 계속 나요. 왜.
공,
아,
날개, 날개, 날개.
날개.
어이씨. 적당히 하자.
물방울. 아하, 이거구나.
날개.
물방울 해요.
물방울.
와, 피바, 씨. 이거 너무 겹쳐서, 겹쳐서 뽑는 거 아니야?
물방울 해요. 약간 많이 겹친 것 같던데?
음. 없어졌나?
있어요?
오케이.
음. 아,
피자?
오케이.
어, 난 이씨!
어, 뭐야, 안 보여.
<laughs>
안 돼.
방금 저만 안 보인 거예요?
어, 네, 그런가 봐요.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바닥, 바닥이 안 보여가지고 못 피했어.
날개, 아, 개 아파. 한 번 더야. 아니, 또 아파.
아,
아니, <laughs> 우와.
아, 몇 번 하는 거야. 어,
무적, 무적.
보자. 네 개.
노란색이에요?
오케이.
저
저도 노란색.
노란색.
파란색?
저 초록색 들게요, 그러면.
노란색 던졌어요.
저도 던져요? 던졌어요?
어, 초록, 초록.
오케이, 네 개, 또 네 개.
또 노랑.
노란 거 던질게요.
저 노란색, 저도 던질게요. 부식, 아, 부파 준비.
던졌어요?
네.
부식.
그지?
왼쪽으로 빼야 해요.
왼쪽, 왼쪽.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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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오케이. 설마 석상이 막 나, 노랭이들을 막 깨우진 않겠지?
저, 저 수면 있어요.
저 저도 있어요.
네.
저도 있어요.
네.
아, 개무서워. 간다. 제가 하나 던질게요.
네.
네.
오케이. 아, 살았다.
사라졌어.
살렸어요.
돌진.
그렇지.
돌진. 바닥.
바닥.
한 대만 더, 아!
무적.
까비.
안 돼. 하나를 못 넣었어.
일로 간 게 빨라? 왜?
음.
어. 느낌이 좋아.
저는 물약 다 샀어요.
저 여섯 개인데 하나 조만간 먹을 것 같아요. 피가 없어서.
다섯.
음.
피 많은데? 어, 없는데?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저는 다섯 개.
오케이.
자연적으로 차길 바라는 중.
하나를.
이열헐.
데카 세 개 다 있고.
네.
네.
뭐야, 이거.
어우.
바닥에 그거.
음. 바닥, 바닥, 바닥.
바닥.
네.
네.
아, 하필 창화 쪽이야.
한 번 더 바닥.
아, 또 쓴다고? 혹시 저 실드 입혀도, 아, 안 되구나. 상기수구나.
네.
돌진.
소연주 있으니까 언젠간 생길 겁니다.
일단.
네.
밥을 심포 쓸게요.
음.
네.
뭐야, 난가? 네.
저예요.
저예요.
얘 이감이 걸리네?
예.
네.
어. 백, 백, 백.
백, 백, 백,
네.
어허, 어허, 어허.
백, 백.
아, 뭐야, 몬스터 막아!
어.
피 없는 사람!
저, 물약 먹은 건데.
하고, 그냥 드셔. 그럼 저도 먹고.
<laughs>
네.
사라졌나? 있어요.
아, 있어요.
네.
물방울.
물방울.
물방울죠.
어, 성화 조심. 열두 시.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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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호호.
어쩔 수 없었다.
어허이.
물방.
어허이, 어허이.
그,
가라.
날개 날개. 아, 회오리 회오리.
어, 그, 공기님증으로 가요.
네.
백스텝.
어, 빼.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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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모자 모자.
그죠?
어, 근데 이거 바닥이 <laughs> 난리 났네. <laughs>
그래도 요, 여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위치가.
어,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또 한 개야.
한 개. 파란색이에요.
파란색 오케이.
오케이.
노란색 들게요. 노란색 초록색 부탁드려요.
안 돼!
몸으로라도 막아!
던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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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졌어.
파, 파란색 던졌어요, 던졌어.
무슨 색이야? 이거 초록색 던져야 돼요.
던질게요.
네. 노란색 막고 있을게요.
어, 한 번 더 막아줘. 던졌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던졌어.
네. 오케이. 크, 지린다.
아,
두시.
우리 너무 잘해, 이제.
씨, 한 개 떨어지고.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저거 던질 거예요 다들? 오케이 오케이.
네.
나도 하나 던졌어요.
오케이. 요 정도면 좀 많이 지었다. 많이 지었다.
돌진?
돌진.
더 빼도 될 것 같아.
네.
아, 일단 고고. 안돼, 글로 가면 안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수면 폭탄 준비? 올 거예요.
네.
요 정도면.
던졌어 던졌어. 한 마리 제발.
나이스. 또 와요, 또 와요.
가자.
없어졌다 없어졌다.
어, 서,
어, 없어졌다.
나이스.
어, 용맹의 세를 뭐야 이거? 잘못 눌렀어?
이거요? 이거 건데요?
<laughs> 아, 일 분 준 거예요?
아니요. 네, 선버블이라서 그냥.
아,
나이스.
먼저.
오케이. 헷가닥 딜이나 넣으라고. 어. 포션 몇 개입니까?
부전 세 개?
저 세 개.
저 네 개.
이번에 모르는 거 돼요. 특화 있고
오케이.
궁 돌아왔고 피 먹어놓을까?
네.
먹어놓은 게 나을 것 같은데. 저도 먹어놔야겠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뭐 해요?
어, 브레스.
오케이.
어, 어딨어 얘?
어.
어, 뭐해 얘?
여기.
여기, 여기요. 아래.
브레스!
뭐야 뭐라요?
네.
변신해요. 네. 버프는 없네. 이거밖에 없구나. 엔진밖에. 또 빼고.
아, 나 씨, 죽선 끊겼어. 물방울?
버블.
아마 한 번 더 패턴 봐야 될 것 같아. 저, 어, 뒤, 뒤,
네.
네.
백스텝, 백스텝.
뒤.
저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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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주.
이야, 아, 저. 아, 까비.
어, 저주! 누구야, 누구?
저였는데 죽었어요.
나니님이었는데,
아닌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도였나?
암튼.
풀린 것 같은데, 근데?
네. 없어졌어요.
그럼 삼십 퍼센트 남았다는 거네? 거의 다 했어, 거의 다 했어.
조금만 집중.
브레스.
네.
Backstep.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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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아, 길 막혀.
물방울 조심.
버블. 네.
난가?
꺼.
다도 미안.
<laughs> 미안.
아니, 예. 피자, 피자.
시작.
오케이, 오케이. 아, 조져.
어.
물약 한 개.
네.
저도 물약 하나.
아.
심포 한번 쓸게요.
괜찮, 괜찮.
어, 우리 저주. 오케이, 깼다. 깼어요, 바로. Backstep.
오케이, 나이스. Backstep.
아, 저주 없어졌어? 오케이, 오케이.
네, 없앴어요. 바로 없앴어요. 무적.
보자, 보자.
무적, 무적.
하, 이거 위로 쭉 빼도 되는 거 알죠?
오케이.
제 방향.
노란색이에요.
노란색 오케이.
저 초록색.
저 초록색 들게요. 아, 그럼 제가 파란색?
아, 오케이. 저 파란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초록, 초록.
노란 거 던졌고.
야.
갑니다. 노란색 던졌어요.
오케이.
파란색 던졌어요.
파란색 던져주세요.
파란색 오케이.
오케이.
제가 던질게요, 이펠님. 제가 던질게요. 아!
네.
네.
파란색.
아, 됐다, 됐다.
오케이. 고고고고.
구십.
세 개 던져도 되는구나.
네, 이거 그 깨지고 나는 거라서 상관은 없을 거예요, 아마.
아, 다행이다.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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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위쪽으로.
위로, 위로 쭉쭉쭉.
네, 재우고 갈게요.
네.
다도 힐 돼요?
아니요.
오케이, 오케이.
데카 두 개 있으니까.
약 한 개 남았거든요, 저.
네.
저도 아직 수면 있어요.
네.
네.
네, 저도 있어요.
바닥.
바닥.
어, 돌진.
오, 야, 이거 아니야.
돌진 한 번 더.
왜 안 와? 없어졌나 보다.
없어졌다.
없어졌나 보네. 백! 아, 아니구나.
저 약 다 썼어요, 이제.
네, 저 한 개.
네.
뭐죠, 뭐죠?
뭐죠?
저 약.
허...
이거 먹으면서 버블 좀 채워갈게. 아!
아! <laughs>
아니!
아, 미안, 미안. <laughs> 나 이동기 쓰다가 한 대 맞았다.
빨리 몬스터 만들어 오세요!
미안,
다시!
그거, 그거.
미안, 미안, 미안.
아니, 한번 채우는 대로 그냥 깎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집중, 집중. 거의 다 했어.
네, 오케이.
죽선 안 끊어야겠다.
유노묘 한번 쓰면 될 것 같은데.
네.
진.
뭔가, 아, 이거다. 그거 알죠?
네, 알죠, 알죠, 알죠,
될까요?
<laughs>
알죠.
네.
말이 안 나왔어.
브레스.
바닥.
조심.
있어요?
오케이.
가만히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뭐야 이거? 어?
날개.
날개, 날개.
나 뒤에 있는데 맞았어. 날개 옆에. 한 번 더. 어, 피해!
바닥 찍기. 오케이. 저주, 저주. 이거 풀어줘야 돼요.
어, 뭐 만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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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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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풀렸어요.
버블. 야, 바닥 조심.
아, 나 죽겠. 다행이다.
괜찮아요.
저예요.
아, 어, 뭐야, 이거.
아, 나 아니네?
저예요.
어, 조심해요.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어, 이거 이거 조심 이거.
바닥.
저거 조심 저거 조심.
네. 이쪽으로 좀 데리고 올게요.
어, 좋아 좋아. 다들 좋아. 똑똑해 똑똑해.
아, 뭐야, 또 갔어.
아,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깼다!
나이스!
나이스!
아, 깼다, 깼다. <laughs> 오, 씨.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진짜 나니님 고생하셨어요.
아,
다들 너무 고생했어요.
아, 진짜 고생했어요.
아, 씨. 아이, 개새끼 깼어.
아, 고생하셨어요.
씨. 족같은 새끼.
와, 진짜 힘들었다.
아,
나도 수학하고 싶다.
아,
아,
아, 고생했어요. 진짜. 아,
진짜 고생하셨어요.
아, 진짜 고생했어요.
얘 영혼 어딨어, 근데?